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106편 43절과 44절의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106편 말씀은 시편 제4권의 마지막 시편입니다. 동시에 바로 앞에 등장한 105편과 대비되고 있는데, 105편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노래했던 시라면 마지막 106편은 이스라엘이 역사 속에서 반복하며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내용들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본문 43절과 44절이 이 전체의 내용을 요약합니다. 새번역 성경을 통해 묵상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여러 번 건져 주셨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대로 계속하여 거역하며 자신들의 죄악으로 더욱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한두 번이 아니라 수없이 여러 번 이스라엘을 건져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은 이내 자신들의 생각대로 계속 범죄하며 스스로를 비참한 상태로 몰고 갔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요약해주는 문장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의 이스라엘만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위기들 가운데 얼마나 많이 건져주셨습니까? 그러나 그 시간만 지나면 우리들의 생각대로 계속 거역하고 죄악의 비참한 상태에 우리 자신을 몰아넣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44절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러나라는 접속사에 주목해 보십시오. 인간은 범죄할지라도 또다시 하나님을 거역할지라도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마다 그들이 받는 고난을 살펴보아 주셨습니다. 말씀 그대로입니다.
다시 회개하고 다시 뉘우치고 행동을 바꾸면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밖에는 우리의 도움 없습니다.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받는 고난을 돌보시고 위로하시고 회복해 하셨다는 증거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범죄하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기회를 주십니다. 이것이 시편 106편의 주제이자 시편 제4권의 마지막 시인 것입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지난 과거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 주님 앞에 믿음으로 살 것을 결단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끊임없이 사랑을 베푸셨음에도 우리는 늘 그 사랑을 외면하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마다 들어주셨던 하나님 기억하며 우리의 삶이, 우리의 하루가 주님 앞에 경건하고 주님 앞에 아름다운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